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2022학년도 EBS 수능특강 문학 개념학습 1강 들길에 서서라는 작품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 거예요. 선생님이랑 앞으로 문학 개념학습 1강부터 9강까지 순차적으로 살펴볼 거예요. 이 분석 파일을 바탕으로 설명을 할 건데 이 분석 파일은 사용설명서에 나온 내용을 바탕으로 제작되었어요. 선생님은 수능특강과 마찬가지로 수능특강 사용설명서도 반드시 사야 되는 교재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사용설명서를 구매하지 않는 학생들이 많더라고요. 수능특강보다 좀 비싸서인 건지 아님 학원을 다녀서인 건지 여튼 구매하지 않은 학생이라면 이 파일을 통해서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사용설명서 내용을 다 넣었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사용설명서에 나온 것들을 모두 표로 제작을 했습니다. 그러면 들길에 서서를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푸른 산이 흰 구름을 지니고 살듯 내 머리 위에는 항상 푸른 하늘이 있다. 여기에서 푸른 산과 나, 즉 화자가 동일시되고 있네요. 푸른 산이 흰 구름을 지니고 살듯 나도 푸른 하늘을 지니고 산다라는 거죠. 따라서 흰 구름과 푸른 하늘도 같은 의미가 되겠네요. 꿈, 희망, 이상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1연에서 푸른, 흰, 푸른이라는 색채 이미지가 나와요. 표현상의 특징의 색채 이미지와 관련된 내용이 출제되겠죠. 그럼 2연을 볼게요. 하늘을 향하고 산림처럼 두 팔을 드러낼 수 있는 것이 얼마나 숭고한 일이냐. 서리적 표현이 나오죠. 서리적 표현 다들 알고 있어야 하는 개념이죠. 문학을 공부할 때 무작정 문제를 푼다거나 무작정 작품들을 정리하면 안 돼요. 우선 개념어를 정리를 해야겠죠. 문학에서 주요 개념어, 서리적 표현도 있고 예를 들어서 영탄적 어조, 점층적 표현, 액자식 구성, 역순행적 구성 이런 것들이 있죠. 우선 이 작품에서 나온 서리적 표현은 쉽게 말하면 의문문인데 답을 원하는 의문문이 아닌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제 놀이공원에 갔다 온 친구한테 야, 너 어제 시험 공부했어? 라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친구가 야, 공부했겠냐? 라고 말하면 이건 진짜 궁금해서 묻는 질문이 아니죠. 질문의 형식을 사용했지만 질문이 아닌 거예요. 설의법은 의미를 강조하기 위해 질문의 형식을 사용하는 것을 말합니다. 여기에서도 얼마나 숭고한 일이냐라고 진짜로 물어보는 게 아니라 숭고하다라는 의미죠.
이 부분에 기역 표시를 하고 기역과 같은 표현이 사용되지 않은 것은 이런 문제가 출제될 수 있겠죠. 그리고 표현뿐만 아니라 이 구절에 나타나는 삶의 태도와 유사한 작품을 고르는 문제도 출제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나타나는 화자의 삶의 태도는 슬픈 생활 속에서 삶의 의지를 다지고 삶을 숭고하다고 긍정적으로 인식하고 있죠. 문제를 잠깐 보자면은 8번이 바로 그런 문제죠. 삶의 태도와 유사한 작품을 묻고 있습니다. 이런 문제 아마 여러분들이 제일 싫어하는 문제 유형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러한 문제는 많이 풀어보는 방법밖에 없어요. 문제를 통해서 공부를 하셔야겠죠. 그 다음 3연을 볼게요. 두 다리는 비록 연약하지만 젊은 산맥으로 삼고 부절히 움직인다는 둥근 지구를 밟았거니 푸른 산처럼 든든하게 지구를 디디고 사는 것은 얼마나 기쁜 일이냐. 2연에서는 산림처럼, 4연에서는 푸른 산처럼 비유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또 서리적 표현이 나오죠. 그리고 삶에 대한 긍정적인 태도도 나옵니다. 그 다음 5연, 뼈에 저리도록 생활은 슬퍼도 좋다. 이 시에서 가장 중요한 구절이라고 할 수 있죠. 역설적 표현이 나타나요. 역설도 정말 중요한 개념이죠. 다들 알겠지만 한 번 더 설명하자면 역설은 모순되는 단어를 나란히 병치하는 거죠. 슬프다와 좋다는 서로 상반된다고 볼 수 있는 단어인데 나란히 배치해서 모순적인 상황을 드러내고 있어요. 역설적인 표현이 드러난 작품을 묻는 문제에서 많이 출제되는 것은 찬란한 슬픔의 봄을 또는 님은 갔지만 가지 아니하였습니다. 이런 구절들이 자주 출제돼요. 여기서 역설적인 표현을 통해서 현실에 좌절하지 않겠다는 의지, 고통스럽고 슬픈 삶에 대한 인식과 긍정적 수용이 드러나고 있죠. 인식의 전환이 드러나는 겁니다. 이 부분도 앞서 살펴봤던 이연과 사연처럼 삶에 대한 태도가 나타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기역 표시를 하고 이 구절에 나타난 화자의 태도를 묻는 문제가 출제될 가능성이 높죠. 그 다음 저문 들길에 서서 푸른 별을 바라보자. 여기서 중요한 시어가 또 나오네요. 저문 들길과 푸른 별, 그리고 청유형 문장이 나와 있어요. 저문 들길은 저문이라는 단어에서 알 수 있듯이 부정적인 이미지를 가진 시어예요. 암울한 현실을 의미하고 푸른 별은 미래에 대한 희망과 이상을 의미합니다. 의미상으로도 대조가 되고 저문 들길은 어둠의 이미지라고 했고 푸른 별은 밝음의 이미지이기 때문에 명암의 대비도 나타나는 거죠. 그리고 저문 들길은 지상에 있는 것이고 푸른 별은 천상에 있는 것이고 이렇게 대비되는 시어가 사용되었습니다. 표현상의 특징에 대조적인 의미를 지닌 시어를 사용했다는 것도 나올 수 있죠. 그리고 저문들길에 기역 표시한 다음에 보기의 작품에서 기역과 유사한 의미를 지닌 시어를 고르세요. 이런 것도 나올 수 있죠. 그 다음 마지막 연. 푸른 별을 바라보는 것은 하늘 아래 사는 거룩한 나의 일과이거니 이렇게 끝나고 있어요. 말줄임표가 반복되고 있죠. 이렇게 말줄임표를 반복하여 여운을 강화하고 있고 여기에서도 삶에 대한 태도가 나와요. 미래에 대한 희망과 이상을 가지고 살아가는 긍정적 삶의 자세가 나옵니다. 따라서 이 시의 주제는 굳센 삶의 의지와 이상 추구가 되겠습니다. 아까도 말했듯이 이렇게 사용설명서를 반영한 표가 있어요. 이것도 여러분들께서 꼭 읽어보셔야 합니다. 수능을 대비하기 위해서도 읽어봐야겠지만 문학 공부해야 되니까 내신을 대비하기 위해서도 수능특강 공부해야 되죠. 시험 범위에 수능특강 작품이 꼭 들어가잖아요. 선생님께서 사용설명서에 이런 내용들을 꼭 낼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꼭 읽어봐야 합니다. 지금까지 들길에 서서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봤어요. 이 모든 자료는 나무아카데미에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